자기소개할 때 저는 두 가지로 소개를 하는데요. 하나는 어, 요리사 심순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심순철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 학과명에 나와 있듯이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에서는 조리, 서비스, 그리고 비즈니스 이 세 가지를 축으로 해서요, 여기서 엮여 있는 다양한 과목들을 공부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인터넷으로 요리를 어떻게 배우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예전에 이런 실험을 했었답니다. 농구선수 세 명을 두고 한 명한테는 매일매일 자유투 연습을 하게 했고요. 다른 한 명한테는 머릿속으로만 자유투 연습을 하는 그런 연습을 시켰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한테는 연습을 아예 안 시켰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흐른 뒤에 자유투 성공률을 확인해 봤더니 가장 많이 연습한 사람이 당연히 자유투 성공률이 높았겠죠. 그런데 아예 연습을 안 한 사람보다 머릿속으로만으로도 연습을 한 사람이 자유투 성공률이 더 높게 나왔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이 원리를 바로 우리 서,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에 적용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통해서 조리를 머릿속으로 익히고 그 익힌 내용을 오프라인에서 직접 실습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조리사로서 실무에서 직접 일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다양한 실무적 경험을 이론적 체계화할 수 있는 그런 탄탄한 교과 과정을 제공하고 있고요. 취미로 요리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취미 수준에 맞는 다양한 한식, 양식, 뭐 약손 요리, 심지어는 커피와 와인까지도 어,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식음료 하면 떠오르는 게 커피, 그죠? 커피, 와인, 칵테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커피 바리스타가 되기 위해서 커피 학원에 다니시면 대부분 이렇게 머신을 이용한 커피 추출만 위주로 배우시게 되는데요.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에서는요, 커피 추출뿐만 아니라 커피 콩을 볶는 로스팅까지 함께 배울 수 있도록 다양한 커리큘럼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에 지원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에서 공부를 하셨고 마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 다 만족하셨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고요. 어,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